찬양 드리겠습니다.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흘러서 죄 씻어주시네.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면 흰 눈보다 더 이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죄 언제 흉악하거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나라에 다같이 모여서 금고문고 한국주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날 구원하셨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에도 주 앞에 나왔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주님 지혜로 은혜로 치료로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 치료하소서. 문제가 있는 자 해결하소서. 눌린 자 자유케 하여 주시고 길을 잃었던 자 길을 발견하는 복된 지금 이 아침 구원의 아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이 난국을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귀한 기회로 바꿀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리당략과 사리사욕으로 정말 중요한 이 시점을 놓치는 아버지 정치인들이 아니요 참으로 그들이 국민의 대표로서 선택받은 자로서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시대 가운데 세움받은 자로서 자신의 맡겨진 소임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그 놀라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축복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위기를 통하여 능히 극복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복된 교회로 우뚝 세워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도 주님 기억하시고 축복하소서. 그들을 아버지 고아와 같이 버리지 아니하심을 믿습니다. 그들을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그들의 삶을 주님께서 온전하게 감싸셨을 텐데 그들을 붙드시고 하나님 그들을 안으시고 놀라운 주님의 귀하신 그 섭리 가운데로 능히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요 보이지 않는 세계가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것인지, 그리고 그, 그 모든 것을 통치하신 분이 나의 하나님임을, 나의 아바, 아버지임을 아는 귀한 이 아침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나누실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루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삼무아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부의 아들 발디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웩시의 아들 나비요, 갓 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그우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겝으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칠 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곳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사십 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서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의 아론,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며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힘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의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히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사람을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사실 여기 본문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정탐하라 하는 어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걸 보이는데 신명기서에 보면 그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이 절에 이십삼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다 내 앞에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그냥 가서 내가 말했으니까 너희는 가서 그냥 접수만 하면 돼. 마치 예수님께서 저 마을 건너편에 가면은 노새 새끼가 있거든. 그걸 끌고 와. 이렇게 하시는 거와 똑같아요. 그러면 가서 끌고 오면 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까 그냥 가져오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이들은 생각할 때 그거 갖고는 좀 약간 그러니까 이들의 믿음이 아직도 완성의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완성을 하나님의 어떤 그런 분량을 이룰 만한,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 것으로 여길 만한 그릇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미 이 문제는 이미 문제를 잉태하고 있다는 거죠. 이 지금 요, 이 정탐에서는.
근데 하나님께서는 또 이 일에 대해서 물론 그럴 수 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말을 잘 들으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 보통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다 하는데 하나님은 일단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를 인내하시며 인도하시죠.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래? 그럼 그럼 한번 너희들 그럼 가봐. 지금 그렇게 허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열두 사람을 이제 뽑아가지고 이제 보냅니다. 네, 보니까 여기서 이 사람들의 이름은 이 여기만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이 사람들 별로, 별로 하나님 보실 때 별로 합당한 사람. 여기서 딱 두 사람의 이름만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데 여기서 보면 유다 지파에서 나오는 바로 그 유다, 유다 지파에서 나오는 갈렙이라는 사람하고 그리고 여기 베냐민 에브라임 지파에서 눈의 아들 호세아 외에는 이들이 살아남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들의 이름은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들이 어떠한 이러한 그 정탐한 데 있어서 이들을 그, 그 리더하는 이 모세를 보면 굉장히 이들에게 이 지시하는 것이 굉장히 구체적이고 굉장히 그 전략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십칠 절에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길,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를 정탐하라. 그 처음에 얘기한 것은 뭐냐면 한마디로 말해서 이들에게 자, 너희들은 가서 말이야 여러 가지 우선 그 땅 전체를 돌보라는 거예요. 한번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걸 전체를 보는데 그 전체를 이렇게 한 곳만 보는 것이 아니라 고루고루 다 보고 와라. 그리고 그 땅의 가나안의 그 원주민들이 어떤 상황인가 능력과 숫자를 파악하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아, 정말 거기가 땅이 적합한지. 여기서 보니까 이런 말이 있죠. 여기서 보니까 모세가 말하되 너희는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를 정탐하라. 곧 그 땅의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두 번째 그들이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또 그리고 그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매혹, 메마른 나무가 있는지 그리고 또 포, 그랬을 때 그 땅의 실과를 직접 하나 가져와라 그럽니다. 역시 하나님의 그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무턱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접근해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는 뭐 이 모세를 리더로 세웠지만 사실 모세는 뭐 이미 애굽에서 사십 년의 세월을 통해서 그들의 어떤 선진학문이나 그들의 갖고 있는 어떤 그런 모든 지식을 이미 섭렵한 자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과거에 우리의 삶이 전혀 내 사역에 도움이 될 것 같지 않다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 모든 곳에서도 하나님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그러니까 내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움직여주는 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한번 깨닫게 합니다. 그런데 아, 정말 이들이 그렇게 사십 일 동안 충분히 이, 그 땅을 정탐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를 통하, 예, 통하게 돼요. 십사 절에 보니까 이십삼 절에 보니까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나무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매고 또 석류나무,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렇게 했어요. 아, 가봤더니 에스겔 골짜기는 글자 그대로 이 에스겔이라는, 에스골이라는 것이 포도송이라는 얘기도, 아우, 이거 정말 포도송이가 이렇게 열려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얼마나 이 탐스럽게 열렸는지 두 사람이 막대기에 깨어 맬 정도로, 그러니까 정말 놀라운 일이죠. 이래도 지금 어디에 있어요? 광야 있잖아요. 메마른 광야에서 지금 출애굽에서 그 광야를 행진하다가 이 정말 이스라엘 땅에 딱 들어가서 그 에스골 골짜기에 갔을 때는 아마 이들은 아, 진짜 여긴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구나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아니, 실제로 그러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십칠 절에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실이 과일이니이다. 그러니까 가봤더니 진짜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그러면 그것을 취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냥 왔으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여기서 말이 문제가요. 그러나 그 땅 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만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나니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며 헤딘은 여, 헤딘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그냥 객관적으로 잘 보기도 했어요. 그러자 갈렙이 얘기를 합니다. 삼십 절에 뭐라고 했냐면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제 조용하게 하고 얘기합니다. 이 유다 지파는 역시 주요 지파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갈렙의 이 발언이 굉장히 어, 무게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갈, 갈렙이 이렇게 합니다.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이렇게 해서 이기리라. 여기서 이기리라는 말을 한 번만 했는데 사실은 원문상에는 이게 두 번이 돼 있다. 두 번. 그러니까 이길 거야. 우리는 반드시 이길 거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사실은. 이, 그럼 그냥 가서 차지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열 지파. 그래서 이 두 사람, 두 사람을 빼놓고 열 지파가 얘기를 합니다. 악평을 합니다. 우리가 두루다니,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땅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별로 좋은 땅 아니라는 얘기죠. 그리고 거기서 본 백성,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이며 사실 신장이 장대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여기에 지금 이 골짜기에서 땄던 이 헤브론 지역에 있는 사람들, 달매와 세새 그 몇 사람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들이 뭐라고 얘기하면 모두 그렇다 이 말이야. 모두 그렇다. 왜? 그래야 자기의 보고가 좀 더 그럴듯하게 보이니까. 그러면서 거기다 말을 붙입니다. 우리가 거기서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자손 거인들을 보았나니, 아낙자손을 보았다는 거예요. 아낙자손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네피림은 거인 족속 아닙니까? 이 거인들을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았니 그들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다. 그들에게 물어보긴 했어요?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오, 그 사람들은 무섭고 말이야. 우리는 정말 상대가 안 될 것 같아. 근데 이 말이 이 전체 회중을 갖다가 감동시켰다는 거예요. 우리 지금 좋은 말에는 감동을 안 하고 나쁜 말에 감동을 해요. 부정적인 얘기에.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그런 속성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 인간은 자기의 어떤 그 좋은 어떤, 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우리 하나님께 택함 받았잖아요. 하나님께 택함 받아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럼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야 되는데 한편으로 뭘 보는 거예요? 세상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세상을 보면 우리보다 잘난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한 사람밖에 없어요. 그 외에는 별로 똑똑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한 사람만 똑똑해요. 세상에 능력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은 한 사람이에요. 그 다음 다 못해요. 근데 우리가 보는 건 그 사람보다 가장 강하고 가장 똑똑하다는 그 사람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으면 아멘하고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근데 왜 그거에 대해서 토를 하냐는 거예요. 거기다 토를 할 뿐만 아니라 자기의 생각을 거기다 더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사람들의 고백처럼 이들은 메뚜기가 된 거예요. 이 사람들의 입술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들으시는 분인데 하나님이 들으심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 소홀히 얘기할, 생각할 때가 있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도 듣기도 하시지만 우리도 듣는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야, 거기 가봤더니 말이야. 아, 거기는 정타 봤더니, 아, 거미를 삼킨다. 거기 들어가면 우리 다 없어질 거야. 그러면서, 아, 거기 신장이 장대한 자리만. 그 말을 자기가 하면서 그 말을 누가 믿는 거야? 자기가 먼저 믿는 거야, 자기. 그러니까 말을 정말 조심해야 돼. 말을 정말 조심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말 속에서 우리가 그 말이 올무가 돼서 우리의 모든 생각 자체를 완전히 옮아맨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이 아침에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누구로부터 부름받았죠? 우리가 하나님께로 부름받았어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소망을 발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우리가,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하나님이지 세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은 얘기하죠. 그런 일은 없어. 그러나 하나님이 열면 그런 일이 있습니다. 어쩌면 사실은 뭐 요즘 국제정세가 심각해요. 여러 가지 많이 보면은. 더욱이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진 상황을 보면 어쩌면 정말 구한 말보다 더 위급한 상황 가운데 이 나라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걸 잘 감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사람의 눈으로 보니까 그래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위기는 기회예요. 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다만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께서 이들을 살리기로 작정한 이유에는 바로 이와 같이 믿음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아론과 모세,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모두를 보지 않아요. 믿음에 있는 사람 한 사람, 두 사람, 아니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이루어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혼자가 혼자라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소수라고 해서 기죽을 이유는 없어요. 중요한 건 하나님은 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의 일터에 누가 여러분의 일터에 복을 주시는 그 사람들을 보고 복을 주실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통해서 나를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내, 나의 길이요 방법이라 여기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손에 들리면 골리앗 같은 강한 자도 그저 물맷돌에 맞아 죽어가는 정말 짐승과 짐승보다 못한 그런 존재라는 걸 다윗은 알았어요. 왜 다윗만 알아야 돼요? 우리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세요. 비록 여러 가지 삶의 현장들은 우리로 하여금 절망하게 하지만 그 삶의 현장에 너머 계신 주님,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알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아침에 여러분이 주님께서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여 늘 언제나 늘 언제나 외치며 부르짖는 소리는 내가 너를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기죽지 마. 내가 너 알아. 내가 너 도울 거야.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한 주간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나를 아신다는, 그리고 주님이 나를 보내셨다는 믿음과 확신을 갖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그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가, 그 놀라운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령의 성도들 사랑하셔서 시대 가운데 부르셨습니다. 주님은 모두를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을 기쁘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일 자들을 통하여 일을 하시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주님, 성령의 사용하시고 이 연약함들이, 이 부족함들이, 이 어려움들이, 이 캄캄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하게 나타날 복된 이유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덧입는 빈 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보다 더 위대하시고, 아니 우리 모두보다, 이 세상보다 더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그 임재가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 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좋은 듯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주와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 옛사랑, 예수 옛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 옛사랑, 예수 옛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